그 어느 때보다 휴식과 충전이 필요한 명절 연휴. 어김없이 찾아오는 불청객 명절 증후군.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로 인한 각종 이상 증세는 성별과 세대를 가리지 않고 많은 사람을 괴롭히는데요. 대수롭지 않게 여겨서 자칫 증상을 방치했다가는 건강을 위협할 수도 있다는 사실. 몸과 마음까지 무겁게 하는 명절 증후군, 어떻게 극복을 해야 할까요? 네, 긴 연휴가 지나고 나면 누구나 느끼는 어김없이 찾아오는 이것, <laughs> 명절 증후군인데요. 이 내용을 이호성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지난번에 알려주신 거 제가 잘 실천했습니다.
네.
그 명절 때 그 관혼상제 묻지 말고 생로병사만 물어라.
<laughs> 음.
예.
네네.
아, 네. 어, 그건 눈으로도 보고도 알 수 있는 내용이긴 하잖아요. 예. 교수님 명절 어떻게 보내셨어요?
아, 저는 명절이 이번에 좀, 좀 특별했는데요.
예.
저희 친정 쪽은 이십사 일, 그 우리 설 전날에 아, 제가 출생 이후 처음으로 온 가족들이 집이 아니라 식당에 모여가지고 이번에 설을 처음으로 지내봤고요.
아, 식당에서.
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저희, 어, 시가 쪽에서는 어김없이 부치던 전 부치고요. 쌓을 탑은 여전히 탑 쌓아가면서, 어, 전통적으로 지냈던 그 방식 그대로는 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뭐 음식도 조금 줄고요. 그리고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저희 어머니께서 다음번에 한번 출장 뷔페를 해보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희 집안에서는 전반적으로 좀 새로운 바람이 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뭐 좀 그 일은 줄이고 같이 함께 나누는 시간을 늘린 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까, 그러면?
음. 어, 그렇죠. 저희 며느리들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큰 소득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며느리들의 승리라고 볼 수가 있겠군요.
음.
이제 우리가 명절이 끝나면 뭐 다들 뭐 소화도 안 된다 그러고 뭐 이제 뭐 여러 가지 질병들이 생기잖아요.
어, 왜 손목이 아프지?
음.
손목도 아프다 그러고 뭐 허리도 아프다 그러고 막 머리도 아프다.
<laughs>
근데 가장 심한 거는 이게 마음의 질병인 것 같던데 이게 이제 화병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제 화병이라고 볼 수 있고 특별히 명절 시기에 나타나기 때문에 단기 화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은데 크게 보자면 몸의 부분과 마음의 부분 이렇게 나누어질 것 같고 증상별로 조금 나눠보자면 크게 한 네 가지 부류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가지나 됩니까?
예, 그렇죠.
오.
<laughs> 예.
제일 첫 번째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일단 우리가 압축적으로 또 과도한 노동이 발생하기 때문에 제일 먼저는 우리가 뭐 근육통이라든지 아니면 장기 운전을 통해서 어깨 결림이라든지 뭐 허리라든지 이런 근육통에 대한 몸에 대한 호소가 일단 가장 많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근육통. 예.
음.
그다음에 두 번째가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화병에 준한 겁니다. 아, 가서 봤더니 할 일은 태산이고 그 일은 나에게 맡겨져 있고 특별히 내게 오지 않았단, 않았으면 좋은 질문들이 막 끊임없이 쏟아지다 보니까 이게 요새는 여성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흔히 장서 갈등이다.
예.
그래서 남성들에게도 주로 나타나는 최근에 아주 독특한 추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예.
또 세 번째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몸이 가져다주는 아주 조금 심각한 질환까지도 확장되는 경우인데요.
이를테면 우리가 왜 만성피로란 이야기를 하죠.
있어요.
보통 우리가 명절을 중심으로 해서 앞뒤 한 주간씩 특별히 몸에 대한 변화가 조금 특별하게 나타나게 되는데 만성피로는 그냥 나타나는 게 아니고요. 수면장애도 같이 나타나고 또 소화장애, 또 설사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동반이 되면서 어떤 경우에는 여러 그 뭐, 뭐 나눠진 집들이긴 합니다만 아, 시어머니부터 손주에 이르기까지 집단에게서 여러 방식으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
또
네.
음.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명절 전과 명절 중간을 통과하면서 우리가 이런 현상이 나타났다면 명절 후에는 어떤 것들이 많이 나타나는가? 우리가 또 너무 먹죠.
아, 네. 어우.
또 대부분 또 잘 안 움직이기 때문에 소화불량 또 이후에 또 설사 이런 것들이 몸의 문제와 더불어서 이제 스트레스가 함께 가미되기 때문에 벌써 배가 좀 이렇게 아프신 것 같아요.
아유, 예. 소화가 안 돼. 예. 소화가 안 기름진 거 너무 먹었어. 아, 예.
배가 좀 나왔어요.
어, 이런
네.
예.
증상들이 그게
<laughs>
어.
크게 네 가지로 나타나는 명절 증후군, 그게 몸과 마음으로 나타나는 증상이다
예.
음.
살쪄서 스트레스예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스트레스죠.
<laughs> 스트레스.
<laughs> 우리가 좀 스트레스를 받는데 우리가 아까 잠깐 화병을 말씀을 하셨지만 이게 의학 그 사전에도 등재된 용어잖아요.
예. 음. 네.
음.
명절 증후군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용어도 이제 우리가 좀 다 인정하게 된 그런 단어가 된 건가요?
근데 이게 명절 증후군 하니까 굉장히 큰 질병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이 명절 증후군은 기본적으로 질병은 아니고요.
예. 네.
네.
일종의 문화적 증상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아하.
아, 그러니까 명절만 없으면 없어지는 건.
같아요. 그렇죠. 이제 그렇 명절 없어진 분들 곤란하겠죠.
명절이 없으면 안 되죠, 또.
아, 실제 우리가 이 명절을 중심으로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나타나는 요런 그 어, 전체 민족에게 나타나는 특정 시기에 나타난 특정 현상이기 때문에
네. 음.
예.
음흠.
이걸 질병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예.
다만 요 시기가 지나고 나서 그 전후로 어, 많이들 겪는 어려움이기 때문에
음. 예.
음흠.
대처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예.
중요한 건 명절은 계속 온다는 겁니다. 네.
아, 네.
<laughs> 아.
명절은 계속 오고 말씀하신 그 특정 시기, 명절 후에 한 일, 이 주 정도 그 시기가 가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음.
그러니까, 예.
오늘부터 저는 좀 증후군이 시작이 된 것 같은데, 네.
예, 그 세대별로도 좀 명절 증후군 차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증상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무래도 우리가 그 명절이라고 하는 것이 명절 증후군하고 연결이 된다면 이게 기간으로 보자면 명절 전 이 주부터 시작이 돼서 명절을 통과하고 명절 후 이 주까지 몸에 대한 문제와 또 정신적인 문제가 또 정서적인 문제까지 함께 통틀어서 좀 나타나게 되는데요. 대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명절의 증상이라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뭐 소, 지금, 지금 뭐 화면에 보시면 손목이 아픈 증상이 나타나죠.
예, 예. 아, 아, 예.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혈압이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허리 통증이 나타난다든지 이런 양상들이 많이 나타나긴 합니다만 우리가 조금 신경 써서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명절 전과 명절 도중에는 전반적으로 우리가 신경증이라 그러죠.
예.
조금 신경질이 난다든지
아하.
잠도 잘 안 오고.
잠을 잘 못 잔다든지
아, 네.
아하, 못 자, 못 자.
또 예민해진다든지 아니면은 전반적으로 뭐 심장이 막 두근두근 한다든지 두통이 막 나를 막 확 감싼다든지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아, 날카로워져. 그렇죠. 머리 아파. 예.
명절이 딱 끝나고 난, 우리가 이제 어제로 명절이 마감이 됐잖아요.
예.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증상은 어떤 것인가?
뭡니까?
아, 돌아보니까 아, 분노가 치밀기 시작하는 거죠. 아, 그리고 조금 더 지나서 생각해 보니까 나의 이런 수고와 나의 고통과 나의 어려움을 전혀 알아주지 않는 내 배우자에 대한 배신감까지 이렇게 함께 나타나는 양상들이 어쩌면 그 명절 때 바쁜 시기에 나도 모르게 지나갔던 시간보다 훨씬 더 나를 괴롭히게 되는
배신감.
예.
이런 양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시어머니에게는 어쩌면 봤던 자식들에 대한 걱정들이 커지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예.
며느리나 혹은 뭐 사위들에게는 그때 만났던 내 가족들이 나에게 주었던 아픔과 상처가 도드라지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예.
음.
자녀 세대들에게는 괜히 갔다 싶은 후회가 물밀듯이 밀려오는 시기라고도 볼 수 있겠죠.
네, 그렇군요.
아, 명절.
네.
아, 예.
사실 그 대부분 이제 뭐 고부 갈등 얘기를 많이 하곤 해요.
아, 좀 있죠.
명절 때는. 근데 많이 겪기도 했을 것 같은데 옆에서 보면서.
예. <laughs> 저는 겪진 않았는데요.
<laughs> 네. 근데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서로 간에 좀 뭐랄까 오가는 말이 좀 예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뻐야죠. 예.
네. 이렇게 상처를 만약에 받았을 때 대처하는 노하우 같은 거 좀 전수해 주실 게 있을까요?
어, 아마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어, 우리가 다음 명절 예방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혹은 지금 아직도 지금 어, 뭐 원래 집으로 돌아가지 않으시고 가족들과 함께 머물러 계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다음 질문 방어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우리가 보통 가족들이 모였을 때 혹은 모였다가 흩어진 다음에 우리 어머니들, 부모님들께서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
<laughs> 네.
아, 요새 아범이 보니까 이번에 보니 얼굴이 까칠하더라. 이런 얘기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어우, 네.
그럴 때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것처럼 아유, 어머니 까칠한 게 아니고요. 운동을 시작해서요. 돈 들어간 티가 나는 거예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대개 부모님들의 질문은 정형화되어 있고요.
예.
음.
그만큼 젊은 세대들의 답은 다양화될 수 있다는 걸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를테면 뭐 아이 같은 경우도 이번에 보니 애 낳을 때도 된 것 같은데 아범은 원하는데 너는 별로 원치 않은 것 같더라.
어우, 스트레스, 네.
애는 어떻게 되니?
예, 어떻게 되니?
그러면 답변은 간단하죠.
어. 뭐라고요?
저희 계획은 넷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사실은 부모님 입장에서는 뭐 몇 명을 낳겠다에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아, 확실히 낳는구나.
<laughs> 아.
그리고 반드시 낳는구나.
아.
음.
이렇기 때문에 아마 관련해서 두 번, 세 번 말씀하지는 않으실 것 같고요.
예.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 어떤 이야기를 전혀 하지 못하게 입막음을 하겠다 이런 목적이라기보다도 서로에게 안심을 시키고 서로에게 고통을 최소화하면서 상대방과 나의 관계를 꾸준히 유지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기조를 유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뭐 정말 다양한 명절 증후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민들은 어떤 명절 증후군을 겪고 계신지 저희가 아, 직접 만나봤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귀성길 시민들에게 물었습니다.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동안에 또 밀린 일을 또 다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없잖아 좀 많이 걱정되는 부분이 있고요.
아무래도 한 오 일 쉬다가 다시 일하려고 하니까 그 생체 리듬, 바이오 리듬, 생활 패턴 다시 찾는데 조금 힘이 들겠죠.
명절 스트레스로 인한 정신적, 신체적 이상 증세를 호소하기도 하는데요.
되게 일을 많이 해가지고 우선 음, 몸살 기운이 <laughs> 어, 좀 쑤시고 어, 약간 그런 거? 취직 언제 하냐, 뭐 대학은 어디 갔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어, 의뢰 받는 질문들이 되게 스트레스 받아 하죠.
좀 어제 저녁에 이렇게 이런 어깨도 아프고 그러더라고요. 안 쓰던 근육을 좀 많이 움직이니까.
이미 많은 사람들이 자신만의 방법으로 명절 증후군을 극복하고 있었습니다.
저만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영화를 좀 본다던가 뭐 좀 비싸지 않은 쇼핑을 좀 한다던가 어, 안 그러면 좀 저기 어, 친구들하고 만나서 그동안에 좀 밀렸던 이야기를 좀 수다로 푼다던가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출근하기 전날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재밌는 거 보면서 그렇게 기분 전환하면 명절 증후군 잘 이겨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올라오는 길에 어디 잠깐 들려서 뭐 산책을 한다든지 아니면 여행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고 올라오면 그래도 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아, 하여튼 다들 명절 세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그 명절 전후에 근데 이제 이게 우리가 지금 뭐 웃으면서 이렇게 잘 극복하라고 하지만 또 현실적으로 보면요. 이게 이혼을 하는 부부들이 전후로 해서 이거는 좀 심각한 문제잖아요.
음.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명절이 왼수인지 가족이 왼수인지 이제 사실 우리가 가족 관계라는 게 가장 중요하고 지켜가야 될 관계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생애의 언덕을 넘을 시기가 있는데 그게 하필 이렇게 명절하고 많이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아.
그래서 우리가 대법원에서 나온 통계를 보면 이천십육 년부터 작년 이천십구 년까지 보면 대개 명절 곧 설과 추석이 있는 이월하고 시월에 보통 평균 이혼 건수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한 걸 알 수 있거든요.
예. 예. 아, 그때가 이제 폭발하는 시기구나.
아.
그렇죠. 이게 굉장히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실제 휴가철에는 오히려 이혼율이 좀 떨어지고요.
아. 예. 어.
네.
명절에는 이상할 정도로 이 이혼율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런 이혼이 증가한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그 시기 가지고 있는 주요 특징들 때문일 텐데 일단은 뭐 노동이 한쪽 사람들에게 보통은 집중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아. 예. 예.
특별히 이런 것과 관련해서 사람들의 스트레스는 굉장히 높아져 있는데 일은 많아지는데 위로자는 없는 이런 상황이 반복되고 앞으로 이런 상황이 다시금 어, 뭐 해소될 마-, 될 것과 같은 그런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부간의 갈등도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적어도 우리가 명절이 됐을 때 부부간에는 각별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예. 네. 예.
먼저 수고한 자들에게는 반드시 치하를 해주셔야 되고요.
예.
네.
무엇보다 큰 가족에서 떨어져서 개별 가족, 분리 가족으로 돌아왔을 때는 배우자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쉼의 공간도 좀 마련해 주시고 정서적인 위로도 주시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위로가 어떻게 가시적으로 드러날 것인가, 마음으로만 위로하지 마시고요.
예. 아, 뭐 사줘야 되는군요.
아, 시, 아, 사준,
가야죠.
<laughs> 예.
사준다는 표현다기보다 선물이라는 표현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선물, 선물. 예.
그래서 요새 보면은 뭐 많은 분들이 뭐 보석도
네.
예.
뭐 이제 선물하고 그러시는데
반짝거리는 거.
<laughs>
네.
그런 보석을 직접 얼마짜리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 예.
그 보석을 사러 가는 그 마음이 보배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배우자가 해줘야 될 가장 첫 번째 가시적인 것인데, 그게 꼭 보석이 아니더라도
음.
예.
그런 위로의 그 순간순간들이 어쩌면 우리가 또다시 시월에 맞아야 될 추석에 대한 일종의 예비 포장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결국에는 고마운 마음은 마음으로만 간직하지 말고 조금 표현하는 것이 다음 명절을 위한 대비가 될 수 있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예, 예.
네, 오늘 함께해 주신 김태현 교수님, 이호선 교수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